여기는 부산의 유명한 화지 연습장인데 이번에 탑트레이서라고 여기 이제 PGA 경기 보면은 선수들이 샷하면 뒤에 이제 선으로 요렇게 표시되는 그게 이제 탑트레이서, 뭐 보통 뒤에 트랙맨을 설치하는데 뭐 탑트레이서 뭐 회사에 그런 걸로 했는데 여기 이제 화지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실제 필드 게임이 가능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구질을 정말 잘 읽어요. 와, 단 한 번도 구질이랑 다른 완전하게 내가 친 게 그대로 스크린에 표시가 되거든요. 연습하기 진짜 좋습니다. 그리고 필드 게임이 돼서 실제로 내가 에이밍을 하고 이렇게 치고 뭐 필드, 그래서 뭐 퍼팅은 안 되지만 그래도 뭐 한 2m 안쪽에 붙으면 파, 뭐 1m 안쪽에 붙으면 버디. 그래서 필드 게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척추 각도 유지. 요즘에 이제 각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깨달은 게 있어서 그냥 일반적으로 스윙하는 게 아닌 밑으로 파고드는 좀 스윙을 하니까 각도가 유지되면서 약간 언더슬로우처럼 되더라고요. 그 위주로 한번 게임을 쭉 해볼게요.
이 게임을 계속 하고 있는데 척추 각도 유지가 잘 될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제 느낌으로 하는데 저도 이제 이걸 보고 찍어서 나중에 확인해 보고 잘하는지 테스트하고, 지금 제가 무슨 클럽을 쓰고 있냐면 여기 <laughs> 전부 다 single length util 4번, 5번, 6번, 7번, 8번, 9번 어디야? 9번이 내려가 있나? 9번 저 내려가 있고 PA까지. 그리고 뭐 다른 것들은 웨지 쓰고. 근데 single length util이 점점 점점 제가 생각하는, 그전에도 많이 들고 다녔는데 지금 이제 제가 생각하는 대로 계속 하니까, 예전에는 8번 아래로 치면은 약간 방향성이 아니면 거리감이 안 좋았는데 확실히 많이 치니까 8번 아래도 치니까 좋더라고요. 이게 뭐가 좋냐면 런이 없어요. 런이 4번으로 쳐도 런이 별로 없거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캐리만 생각해서 그쪽 방향으로 보내면은 뭐 그린이 알아서 박히는. 그래서 요즘에 이제 엊그제부터 요걸 들고 다니는데 정말 좋네요. 네, 그래서 요거 가지고 전체를 들고 필드 가서도 예전에 한번 들고 나갔었는데 예전에는 숏아이언 계는 잘 못 쳤는데 요즘에 숏아이언도, single length util도 좀 자신이 생겨서 요걸로 한번 또 들고 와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Single length util 최고예요. 이게 저 핀호크 버전 있고, 그 다음에 아이언처럼 약간 생긴 파워플레이라고, 그것도 이제 single length로 만드는데, 그게 저거는 공인인데 파워플레이는 비공인이에요.
그래서 저는 또 뭐 테스트 볼 한 번 보러 갔다가 뭐 엄청 긴장하고 해가지고 다음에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비공인을 <laughs> 쓰려고 하니까 잘 안 써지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뭐 single length util처럼 생긴 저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, 약간 util은 너무 두껍고 숏아이언이 뭐 너무 좀 잘 안 맞는다 생각을 하면은 약간 반만한 그 아이언처럼 생긴 게 있거든요. 그것도 되게 좋거든요. 어쨌든 single length util, 일단 util은 많이 뜨고 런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린 공략 바로 공략하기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util이 방향성이 정말 좋아요. 아이언은 헤드 자체가 이렇게 앞부분이 잘 이렇게 휙휙 돌아가는데 util은 앞부분이 잘 안 돌아가거든요. 내가 밀렸다 생각하든 당겼다 생각하든 그래도 방향성이 아이언 대비 한 2배 이상 좋은, 그래서 한번 들고 필드 나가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그래, 여기 화지 연습하기 진짜 좋아요. 필드 제가 요거 퍼팅은 안 하니까 어프로치까지 끝나고 뭐 거리로 버디 하니까 한 20분이면 한 게임을 치거든요. 여기에 제가 하면 1시간 반 주니까 뭐 한 4-5게임 그러면 벌써 뭐 스크린으로 친다고 생각하면, 근데 스크린보다 훨씬 더 방향성이라든지 거리감이 훨씬 더 좋으니까 연습하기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인도어 나가는 공을 다 보니까 저기 한 여기는 화지는 또 길어가지고 한 200m까지는 볼 수 있거든요. 거기에 비교를 하면 확실히 필드 연습하기는 최고입니다. 화지 한번 놀러 와보세요. 제가 뭐 화지 관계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런 연습장이 생긴 게, 부산에 생긴 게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.